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십이월 십사일 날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위대한 국민 승리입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장 오세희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치적 혼란 속에서 현정 질서를 지켜낸 국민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제는 소상공인이 처한 현실을 살피고 대책을 마련하는 데 힘을 모으고자 합니다. 전국 소상공인위원회가 중심이 되어 민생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오늘 전국 각지에서 소상공인의 목소리를 대변하기 위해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현 강릉시의회 산업위원장 이용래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문화비전 이십일 대표 심은석 대표님 오셨습니다. 강성민 대한가맹사거래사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글로벌 비즈마켓 대표이사 이승훈 대표님 오셨습니다. 유선애드 프로렌 대표 정유선 대표님 오셨습니다. 대한미용사 중앙회 이사 김장순 이사님 오셨습니다. 청량리 종합시장 홍보기 이사 이상열 이사님 오셨습니다. 현 경기도당 소상공인 위원장 임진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정치적 혼란 속에서 내수 올스톱, 투자 올스톱, 모든 비즈니스 논의가 올스톱이 되었습니다. 십이월 삼일 윤석열 한 사람의 오판으로 대한민국 경제 시계가 멈췄습니다. 특히 십이월 삼일 윤석열 내란 사태 이후 송년회 등 각종 행사 예약이 취소가 빗발치면서 소상공인 자영업의 십이월 연말 대목장사만 바라보며 버텨온 자영업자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예약 취소 전화일까 걸려오는 전화조차 받기가 두렵다고 하십니다.
십이월 연말은 소상공인 자영업이 일 년치에 절반 매출을 차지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에 전국 소상공인위원회는 골목상권에 힘을 보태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착한 소비운동으로 밥 먹고 탄핵하자 릴레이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각자 먼 길에 오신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표들께 한마디씩 말씀을 듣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용래.
예, 강릉시의회 산업위원장 이용래입니다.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 이후 대기업, 중소기업, 벤처기업 모두가 최악의 벼랑 끝으로 내몰렸습니다. 정치 내란에 이어 경제 내란 상황입니다. 국민들의 일상도 멈췄습니다. 가족과 친구, 직장 동료들과의 만남과 연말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면서 외식업, 행사 대행업, 숙박업 등의 업줄 매출, 업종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우리 경제의 실핏줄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피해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로 인해 지역 경제는 깊은 침체에 빠졌고 민생 경제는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십이일 소상공인연합회가 실시한 소상공인 긴급실태조사 결과 팔십팔 점 사 퍼센트의 소상공인이 십이 삼 윤석열 내란 사태 이후 매출이 감소했다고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십육일 중소기업중앙회가 외식업, 숙박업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긴급 현황조사에서도 열 명 중 다섯 명이 피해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큰 피해를 막, 막아야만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소상공인을 지키고 민생 경제를 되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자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대한가맹거래사협회 강성민 회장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다시 민생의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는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비상계엄으로 인한 피해를 조속히 수습하고 민생 경제 회복을 위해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경제 회복과 민생 안정, 특히 소상공인 살리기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과제이고 이를 위해 우리가 모두 함께 나서야 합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모든 원내 정당과 정부, 소상공인 대표가 참여하는 국정안정협의체를 빨리, 하루빨리 구성해야 합니다. 탄핵소추안이 가결되고 대통령의 정부, 직무가 정지된 지금 국가적 혼란을 최소화하고 국민의 삶을 안정시키기 위해 모든 정치, 경제 주체들이 힘을 모아야 합니다. 정쟁을 멈추고 민생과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초당적 협력이 절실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혼란스러운 탄핵 정국에도 경제점검회의와 경제단체 긴급 간담회를 개최하여 경제 상황을 긴밀히 살펴왔습니다. 이제는 국회와 정부가 협력하여 실질적인 해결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모든 원내 정당과 정부, 소상공인 대표가 포함된 국정안정협의체가 경제민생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며 위기 극복의 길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둘째, 민생을 살리는 민생법안을 하루빨리 통과시켜야 합니다. 소상공인 부채경감 지원법과 온라인 플랫폼법, 그리고 유통산업발전법 등은 벼랑 끝에 내몰린 소상공인들에게 최소한의 안전망을 제공하기 위해 발의된 법안들입니다. 그러나 제대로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국회에 계류되어 소상공인들의 절박한 요구에 응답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코로나로 위기에 처해 있고 소상공인을 지원하고 대규모 플랫폼의 점포의 불공정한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입법이 필요합니다. 각 상임위원회는 민생법안을 최우선으로 심사하고 본회의 통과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셋째, 민생 예산 확보를 위한 추경 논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가 민생 예산 증액의 의지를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법정 기한 내 예산 처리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불가피하게 감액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감액 예산으로 재정 여력을 확보한 만큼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필요한 예산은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증액해야 합니다. 특히 골목상권 활성화의 마중물 역할을 하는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을 확보하고 윤석열 내란 사태로 인해 피해를 보상하기 위한 방안도 추경을 통해 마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소상공인들은 연말에 한 번 벌어 일 년을 버-, 버-, 버틴다 해도 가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윤석열 내란 사태로 인한 특수에 대한 기대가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탄핵 이후의 절차는 헌법재판소로 맡기시고 국민 여러분들은 취소했던 송년회의 행사를 그대로 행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을 되찾는 길이기도 하지만 소상공인 분들의 생계를 지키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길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 직장 동료들과 행복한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소상공인의 희망은 국민 여러분께 달렸습니다. 소상공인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
네, 지금 간절한 목소리를 전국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표들이 말씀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탄핵 정국에서도 여야 점검 경제단체 협의회를 제안했습니다. 또 실제로 경제점검회의와 경제단체 대표들의 긴급 간담회까지 개최했습니다. 이제는 경제를 살려야 됩니다. 촉구합니다. 여야 경, 조속히 경제협의체를 구성하여 경제에 멈춘 시계를 다시 작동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은 위기의 소상공인 자영업입니다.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습니다. 함께 논의하고 대책을 마련해서 위기에 극복하, 극복하고자 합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꼭 여야 경제단체 협의회에 참석하여 조속한 위기의 해결 방안을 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